목포시와 광주매일신문은 8일 오후 목포문화예술회관에서 낭만 항구 목포, 맛의 도시 목포 선포 기념 박완규 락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목포시가 대한민국의 맛의 수도로 거듭나고 목포 1천만 관광시대의 부흥을 알리는 축하의 자리로 시민의 자긍심을 고취하고자 기획됐습니다. 2시간 동안 진행된 이날 콘서트에는 700여 명의 관객이 참석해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사전 공연으로 세미트롯의 뉴 아이콘인 조은새와 광주에서 활동하는 통기타 트리오 그룹 프롤로그가 관객과 함께 어울려 분위기를 한껏 달궜습니다. 이어 본격적으로 박완규의 라이브 무대가 펼쳐졌으며 뜨거운 함성과 열기가 공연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Lonely Night, 천년의 사랑 등을 들려주며 관객과 음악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환호성과 박수갈채는 노래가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더해갔으며 관객들은 초여름밤의 정취를 최고의 록보컬과 함께 십분 만끽했습니다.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